공정거래위원회는 한국전력공사가 고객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검침일을 정하는 불공정 약관 조항을 심사하여 시정토록 하였습니다. 한전은 약관 심사 과정에서 해당 약관 조항을 스스로 시정하기로 함에 따라 전기 이용 소비자들은 팔월 이십사일 이후 검침일 변경을 한전에 요청할 수 있습니다. 시정 전 약관입니다. 한전이 일방적으로 검침일을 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시정 후 약관입니다. 고객이 검침일을 선택할 수 있도록 관련 세부 조항을 신설하였습니다. 원격 검침의 경우 고객의 요청에 따라 검침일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고 기타 일반 검침의 경우 한전과 협의하여 검침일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한전은 기본 공급약관 시행세칙 제오십 조는 팔월 이십사일까지 개정하여 즉시 시행하기로 하고 기본 공급약관 육십구 조는 전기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올해 십이월 중 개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전기공급 분야의 불공정 약관 시정을 통해 다수의 전기이용 소비자들이 검침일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됨에 따라 누진 요금제에 따른 부담을 분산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사 배경입니다. 전기요금은 누진제가 적용됨에도 불구하고 한전이 고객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정한 검침일에 따라 동일한 전력량을 사용한 경우에도 누진율이 달라져서 전기요금에 상당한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칠월 중순에서 팔월 중순 사이에는 냉방기 등 사용으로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는데 해당 기간 전력 사용량이 검침일에 따라 하나의 요금 계산 기간으로 집중되면 높은 누진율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아래와 같은 전기 사용 소비자에 대해 칠월 일일이 검침일인 경우 사용량 사백 킬로와트에 대해 육만 오천 원의 전기료가 부과될 수 있는 반면 칠월 십오일이 검침일인 경우 육백 킬로와트에 대해 십삼만 육천 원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에 공정위는 한전의 전기이용 기본, 기본 공급 약관을 점검하여 한전이 고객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검침일을 정하는 불공정 약관을 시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시정 내용입니다. 시정 전 한전이 검침일을 일방적으로 정하고 소비자에게 선택할 수 없도록 규정했습니다. 불공정성입니다. 누진율이 적용되고 있는 요금제 아래에서 동일한 전력량을 사용하더라도 검침일에 따라 요금이 달라질 수 있다면 고객의 희망에 따라 검침일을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본 조항은 한전이 고객의 동의 없이 검침일을 정함으로써 동일한 전력량을 사용하더라도 검침일에 따라 전기요금이 크게 달라져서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합니다. 따라서 위 약관 조항은 고객의 검침일 선택권을 제한하여 상당한 이유 없이 급부의 내용을 사업자가 일방적으로 결정하거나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한 조항에 해당되어 무효입니다. 시정 후 소비자들이 검침일을 선택할 수 있도록 관련 조항을 신설하였습니다. 원격 검침의 경우 고객 요청에 따라 검침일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고 기타 일반 검침의 경우 한전과 협의하여 정기 검침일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협의 내용은 소비자 희망 검침일과 인근 검침 순로를 감안하여 정기 검침일을 조정하거나 자율 검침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 표는 약관의 시정 내용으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침일 변경 안내입니다. 검침일 변경을 희망하는 소비자들은 팔월 이십사일 이후 한전에 검침일 변경을 요청할 수 있으며 팔월에 검침일 변경을 요청하는 경우 팔월 요금 계산 기간부터 적용 가능합니다. 다음 표는 십오 일인 고객이 이십사일 정기 검침일 변경 시 정, 검지, 검침일을 이십육일로 변경할 경우 그 적용되는 사례를 적시하고 있습니다. 기타 전기부과 방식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한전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대 효과 및 계획입니다. 이번 전기 공급 분야의 불공정 약관 시정을 통해 다수의 전기이용 소비자들이 검침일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됨에 따라 누진 요금제에 따른 부담을 분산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후 전기이용 소비자들은 자신의 전력 사용 유형에 맞는 검침일을 선택하여 여름철 높은 누진율에 따른 전기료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정위는 소비자 관련 공공산업 분야의 불공정 약관을 지속적으로 점검, 시정하여 공정한 거래 질서 확립에 노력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